간혹 어떤 분은 제가 깡패인 줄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돈 받아달라고 연락을 주시면서 그 돈 빌려간 사람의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비전 김희준 변호사입니다. 주식은 올라갔는데 내 통장 잔고는 그대로이고 수입도 예년보다 줄어들고 참 힘든 시기네요. 생각해보면 그때 그놈한테 빌려준 돈 받아서 주식에만 넣어다 써도 돈 참 많이 벌었을 텐데, 그래서 떼인 돈에 대한 생각이 더욱 절실해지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떼인 돈 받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은 팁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먼저 알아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제가 누구죠? 네, 맞습니다. 변호사입니다. 간혹 어떤 분은 제가 깡패인 줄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돈 받아달라고 연락을 주시면서 그 돈 빌려간 사람의 전화번호를 주신 분들이 있어요. 저보고 어쩌라는 거지. 만나서 뭐 저는 깡패가 아닙니다. 또 어떤 분은 그 사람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라고 묻는 분이 있는데, 제가 그분 납치해서 원양어선 태울 수는 없잖아요. 다시 말하면 저는 깡패가 아닙니다. 저는 법적으로 국가가 허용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돈을 받을 수 있게 해드리는 겁니다. 그럼 돈 받는 방법 살펴볼게요. 돈을 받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먼저 내가 강제로 받아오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돈을 주게 만들거나 일 것입니다. 여기서 민사와 형사의 개념이 있는데요. 이게 의뢰인분들이 가장 헷갈리시는 부분이에요. 민사는 무엇이냐면 사인과 사인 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에요. 그럼 형사는 무엇이냐면 국가가 범죄를 저지른 사람에게 형벌을 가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법적인 절차가 완전히 다릅니다. 떼인 돈을 받는 경우에 있어서도 민사 절차와 형사 절차로 나뉩니다. 먼저 민사 절차는 판사님이 돈 빌려간 사람에게는 돈을 주라고 명령을 하는 것이에요. 또 돈을 빌려준 사람에게는 저 사람이 돈을 안 주면 강제로 돈을 빼앗을 수 있도록 집행문을 드릴게요. 이게 민사 절차입니다. 그래서 이런 민사 절차는 돈 안 주는 사람에게 강제로 돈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합법적인 절차인 것입니다. 그럼 형사는요? 형사 절차는 무엇이냐면 사기로 상대방을 고소하는 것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사기죄가 성립하느냐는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이것도 너무 주제가 광범위하거든요. 아무튼 사기로 고소를 하면 수사기관이 수사를 시작하죠. 돈 빌린 사람은 무조건 한 번은 경찰이나 검찰에 출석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사기 혐의가 있다면 검사는 기소를 하고 재판부는 처벌을 내리겠죠. 여기에 돈을 받는 절차는 없습니다. 다만 일반인에게는 이런 수사기관의 출석 요구나 형사재판의 처벌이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하겠죠. 그래서 임의적으로 합의를 시도할 수 있는 기대감이 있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민사 절차는 법적으로 집행할 수 있는 권리를 획득해서 강제로 상대방의 돈을 받는 절차라면, 형사 절차는 국가가 상대방에게 형벌을 내리기 위해서 그에 대한 감형을 원한다면 합의를 할 수밖에 없도록 만듦으로써 자의적으로 돈이 나오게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정리가 되시나요? 그럼 어떨 때 민사적 방법 또는 형사적 방법을 사용할까요? 케이스는 너무 다양해서 어떤 방법이 더 효과적일지는 판단을 해야 됩니다. 법률 전문가들도 적용하는 방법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어찌되었든 민사 절차, 형사 절차 아니면 민형사 절차 모두를 사용해서 돈을 받으셔야 됩니다. 변호사님마다 접근 방법은 다 다를 수 있지만 저는 먼저 물어보는 것이 있습니다. 못 받으신 돈이 얼마예요? 그분 그만큼 돈이 있나요? 딱 이 두 가지를 먼저 묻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받아야 될 돈이 10억인데 상대방이 1억이 있어요. 이때랑 내가 받아야 될 돈이 100만 원인데 상대방이 1억이 있어요. 이때랑 사건을 접근하는 방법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결국 먼저 살펴보는 것은 상대방이 내가 받아야 될 돈을 전부 보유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예금이든 전세나 임대차 보증금이든 월급이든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내가 돈을 다 받을 수 있는지를 살펴봅니다. 그래서 충분히 받을 수 있다고 한다면 민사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민사 절차에서 승소하면 판사님이 강제로 돈을 받을 수 있는 집행문을 부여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대방 재산의 집행, 즉 뺏어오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필요하면 가압류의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가압류는 돈을 미리 빼돌리지 못하게 묶어두는 것입니다. 민사 절차를 진행하면 지급명령을 하더라도 몇 개월이 걸리고 민사소송을 진행하게 되면 반년에서 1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돈을 다 빼돌릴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을 경우에 한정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소액이라면 가압류는 안 하는 걸 추천드려요. 가압류도 돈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상대방이 내가 받아야 될 돈 전부를 보유하고 있지 않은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에는, 그러니까 받아야 될 돈이 1억인데 상대방은 1,000만 원밖에 보유하지 않고 있다고 예상되는 경우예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는 민사소송을 하더라도 1,000만 원밖에 받지 못하겠죠. 그런데 형사고소를 했을 때는 상대방은 처벌에 대한 부담을 느낄 수 있겠죠. 물론 형사 절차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돈을 주도록 유도까지 하는 것이지 최종적으로는 상대방이 선택하게 하는 것입니다. 징역을 살지 아니면 돈을 갚을지. 마냥 그냥 난 징역을 살겠다고 하면 어쩔 수 없겠지만 징역을 살기 싫으면 본인이 모자란 9천만 원을 빌려서라도 갚겠죠. 보통 어떤 경우냐면 본인 명의로 재산은 없지만 가족 명의로 돈을 다 돌려놓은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이런 경우 민사 절차로는 돈을 받지 못하겠지만 형사를 진행하면 가족으로 돌려놓은 돈이 좀 나오겠죠. 아니면 처벌을 받으면 안 되는 공무원이나 기타 특정 직업들을 가지신 분들은 이런 형사 절차를 두려워할 수 있어서 어떻게든 돈을 만들어서 갚을 것입니다. 이렇게 형사 절차를 진행하다가도 상대방이 돈을 언제 갚을지 또 모르기 때문에 하나 더 살펴보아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소멸시효입니다. 소멸시효란 권리자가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권리를 행사하지 않는 사실 상태가 일정 기간 계속된 경우에 그 권리의 소멸을 인정하는 제도입니다. 즉 채권마다 소멸시효가 정해져 있고 그 기간이 지나면 돈을 못 받게 되는 것입니다. 채권의 성격에 따라 소멸시효가 1년에서 10년까지 다양하기 때문에 혹시 소멸시효가 곧 도래한다면 빠르게 민사 절차를 추가적으로 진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민사, 형사 절차를 동시에 진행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떼인 돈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구체적인 방법보다는 전체적인 윤곽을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이런 이유로 상담을 요청을 하시는데 민사, 형사 개념을 잘 몰라서 변호사들과 대화가 잘 안 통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떼인 돈을 받는 절차를 진행하려고 한다면 우선적으로 꼭 알아야 되는 민사, 형사 절차에 대한 개념을 알려드린 것입니다. 언제나 법률 문제는 쉬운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알아두면 무조건 도움이 되니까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추가로 정말로 이제는 못 참겠다, 61번을 달라고 욕을 했는데 61번 다 준다고 하고 안 주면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법적인 절차를 진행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영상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